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었습니다. 사회 각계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주길 바라며 이천삼십육 년 전주 올림픽 개최지 선정에서도 힘을 기울여줄 것을 기대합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, 이천이 년 월드컵에 이어 다시 한번 국내에서 세계적인 스포츠 축제가 개최되기를 희망해봅시다. 그 대회를 경험하셨던 분들은 아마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을 갖고 살아가시리라 짐작됩니다. 환희를 국민 전체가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되는 것은 물론 국제대회 개최는 통합을 이뤄낼 수 있는 훌륭한 기회가 됩니다. 현재 이천삼십육 년 올림픽 개최지로 거론되는 예비 후보지는 인도네시아 누산타라, 튀르키예 이스탄불, 인도 아마다바드, 이탈리아, 독일, 캐나다 등입니다. 보통 개최 십 년 전후로 개최 도시가 선정되는 만큼 올해부터 본격적인 개최지 선정 절차가 진행되리라 생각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호남권 공약에서 밝혔던 이천삼십육 년 전주 올림픽 유치가 실현되기를 희망해봅니다.